MRI 들어는 봤지만 잘 모르시겠다고요? 오늘은 MRI 검사가 무엇인지, 안전한지, 그리고 검사 전 꼭 알아야 할 꿀팁까지 쉽게 알려드릴게요. MRI는 자기공명 영상이라는 뜻으로 강한 자기장과 라디오파를 이용해 우리 몸속을 촬영하는 검사입니다. 엑스레이나 CT처럼 방사선을 사용하지 않아 비교적 안전한 검사예요. 우리 몸의 대부분은 물로 이루어져 있죠. MRI는 이 물 분자 속 수소 원자의 움직임을 포착해 인체 내부를 정밀하게 이미지로 만들어냅니다. 특히 뇌, 척추, 관절, 연부 조직을 볼 때 뛰어난 정확도를 자랑해요. 네, 대부분의 경우 매우 안전한 검사입니다. 다만 강한 자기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심장 박동기나 금속 임플란트가 있는 분은 사전 상담이 필요해요. 귀마개를 착용하면 검사 소음도 괜찮아요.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할 때는 조영제라는 약물을 사용하기도 해요. 보통 정맥주사로 투여되며 대부분 부작용 없이 잘 지나갑니다. 간혹 메스꺼움, 가려움 같은 가벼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심각한 알레르기는 매우 드물어요. 그래도 이전에 조영제 반응이 있었던 분은 꼭 알려주세요. MRI는 다양한 부위에 활용돼요. 예를 들어 뇌 MRI는 뇌졸중이나 종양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척추 MRI는 디스크나 신경 압박을 확인하는 데 사용되고요. 관절 MRI는 인대나 연골 손상을 확인할 때 유용합니다. 그리고 복부 MRI는 간, 췌장, 신장 질환을 확인할 수 있죠. 이처럼 상황에 따라 맞춤 검사가 이루어집니다. 검사 당일은 금속 장신구, 시계, 신용카드 등은 피해주세요. 화장품에도 미세 금속이 포함돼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세안하고 오시는 게 좋아요. 공복이 필요한 경우는 병원에서 미리 안내 드릴 거예요. 긴장을 푸시고 천천히 숨 쉬면 편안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어요. MRI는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입니다. 조금 낯설고 긴장될 수 있지만 오늘 내용을 참고하시면 훨씬 편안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궁금한 점은 꼭 의료진과 상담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문의사항은 병원 상담실 또는 댓글로 남겨주세요.